for문을 쓸 때 range를 쓸 수도 있지만 리스트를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리스트라는 것이 순서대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그 순서대로 그 순서대로 쭉 따라가면서 for문을 실행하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items라고 리스트를 이렇게 정의를 했다고 칩시다. 아이템 일, 이, 삼. 그 다음에 이 items라는 리스트를 for문에서 in 다음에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range를 우리가 써주던 것과 똑같은 거죠. 이렇게 하면은 아이템 세 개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똑같이 이렇게 학생들이다, 철수, 영희, 민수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렇게 student 하면은 in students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학생의 성적을 출력합니다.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변수명을 정할 때 단수랑 복수를 잘 써주면 좋겠습니다. 리스트에서는 당연히 여러 명이니까 복수를 써줘야겠죠. 그 다음에 얘를 하나씩 하나씩 가져오는 거에서는 단수형을 써주면은 굉장히 우리가 어, 눈으로 보기에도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코드가 어, 되겠습니다. 아, 이건 복수형이니까 리스트인가 보다 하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리스트를 정의한 코드가 눈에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코드가 길어지면. 하지만 이 복수형인 거를 보면은 아, 이게 여러 명인가 보다 하고 금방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가 변수 이름을 잘 지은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리스트를 이렇게 돌면서 그 인덱스까지 가져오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어떤 함수를 쓰면 되냐면요. 어, enumerate. enumerate가 뭐예요? 어, 여러 개가 있는 걸 그냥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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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참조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tudents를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한 다음에 students를 그냥 가져온 게 아니라 enumerate라고 어, 하면은 여기서 index랑 student가 이렇게 뿅뿅하고 튀어나오게 됩니다. 같이. 그러면 이렇게 콤마를 써주면은 이게 두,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예요. 이 for문 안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 인덱스가 몇부터 시작하죠? 항상 영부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보통 일부터 시작하는 거에 익숙하니까 일을 더해주면 되겠죠. 인덱스에 일을 더해준 다음에 번째 학생이라는 문자열이랑 합치려면 스트라는 함수를 써서 합치면 되겠죠. 이걸 실행해 볼까요? 예, 근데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꼭 안 해도 스트를 쓰면 더 복잡하니까 눈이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해도 됐을 걸 그랬죠. 예, 프린트 안에서는 컴마로 계속 띄울 수 있고 컴마로 띄었을 때는 사실은 이, 어, 그 타입들이 꼭 일치하진 않아도 되니까요. 예, 이렇게 해도 똑같이 어, 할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요 사이에가 예, 이 컴마를 띄우면 항상 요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차이가 있기는 하네요. 다양한 리스트를 for와 함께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 누적을 하는 것도 우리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for문 배울 때 누적하는 거에서는 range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 range에서 나오는 숫자들만 누적한 걸 해봤는데 그 숫자가 그냥 이렇게 numbers라고 해서 어, 미리 정의가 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얘를 과연 어, 다 덧셈 하는 걸 우리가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단 말이죠. 총 합산은 영이라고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numbers를 for문으로 돌리면 되겠죠. 그래서 각각을 num이라고 했을 때 그 num을 어떻게 해요? total에다가 이렇게 어, 합쳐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걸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근데 여러분이 당황하셨을 코드가 바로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토탈, 어, 이건 무슨 뜻이지? 네, 얘는 일단 주석 처리하고서 한번 여러분께 다시 설명을 드리면 바로 토탈은 토탈 더하기 num, 얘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게 뭐예요? 예, 재할당하는 거죠. 예, 현재의 총합산에다가 num을 더해서 다시 총합산을 업데이트하라는 뜻이죠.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해봤으니까 알잖아요. 근데 얘는 뭐죠? 얘가 완벽하게 똑같다는 거예요. 이것도 코드가 안 긴데 사람들이 얼마나 게으르냐면 <laughs> 이거를 이걸 이렇게 만들 정도로 게을러요. 네네. 근데 진짜 파이썬 만든 사람들은 진짜 극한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syntactic sugar라 그러거든요. 이게 꼭 필요한 그러니까 문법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문법적인 어떤 설탕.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사람들이 그냥 더 쓰기 좋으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위랑 이 밑은 완전히 똑같은 놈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더하기 는 하면은 이게 이 토탈을 이렇게 num을 더하면서 업데이트해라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 더하기만 아니에요. 뭐 빼기도 하고 곱하기도 하고 뭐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넣어라 빼서 넣어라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뭐 더하기를 보통 쓰는 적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계속 더해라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역시 총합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뭐 육십, 칠십까지 더해볼까요? 그래도 여전히 잘 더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거를 해볼까요? 우리가 리스트에 숫자가 엄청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만약에 짝수만 더하고 싶다. 그러면 조건문을 합치면 되겠죠. 네, numbers에 이렇게 일부터 육까지 있으면은 그걸 for문으로 돌리면서 안에다가 조건문을 넣으면 되겠죠. 예, 어떻게 넣어요? 예, 바로 나머지 연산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로 나머지를 한 다음에 그 영이랑 같으면 짝수니까는 아, 그 숫자를 이렇게 어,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이걸 실행을 해보면 어, 짝수 이, 사, 육이 되는 거죠. 그럼 짝수만 더하는 걸 해볼까요? 예, 어, even total, even number라고 하죠. 짝수를 영이라고 하고 이, 짝수 이면 프린트함과 동시에 even total에다 어떻게 해요? 더하기 nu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print even total 음, 짝수의 합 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네, 짝수의 합이 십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for문과 리스트를 합쳐서 하는 것, 그리고 enumerate 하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어, 누적 계산이라든지 하는 것도 어, 배워보았습니다.